주말인데 뭐해요?
주말엔 먹고 자고 그냥 쉬는 거죠. 개팔자가 상팔자예요. <laughs>
오늘 새해라서 떡국 배달이 많나 봐요?
네, 근데 떡국 왜 먹어요? 나처럼 사료만 먹으면 나이 약 먹는데. <laughs>
애견 카페 창업하셨나 봐요?
말도 맞어요. 손님들이 내가 애견 카페 강아지인 줄 알고 계속 간식을 줘요. 나는 사장인데. <laughs>
오늘 무서운 형님이 손님으로 오셨는데 그죠?
네, 근데 망쳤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뽀로로를 그렸거든요. <laughs>
참치 많이 파셨어요?
실패했어요. 참치를 손질하려는데 눈이 마주쳐서 무서웠어요. 역시 참치는 동원 참치.
조개구이 잘 팔리는 비결이 뭐예요?
조개가 말을 잘 들어요. 굽히라면 잘 굽혀요.
오늘 의상이 화려하네요.
제 귀여움으로 홍보 중이거든요. 탕탕 후루후루 탕하면 죽은 척도 해요. <laughs>
동네 아저씨가 간식 주는데 왜 안 먹었어요?
요즘 유행하는 두바이 질대 쿠키가 아니라서요.
탈모 손님들이 많나요?
주인이 귀엽다고 쓰다듬어줘서 많이 늘었어요. 제 머리도 가발인데. <laughs>
티 안 나죠?
주유소 사업은 잘 되나요?
남들과 달리 저희는 최고급 참기름만 사용해요.
핸드드립 커피 잘 팔려요?
앞발로 저어서 팔았어요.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왜 울고 있어요?
<laughs> 오늘 간식을 하나밖에 못 먹었어요. 원래 두 개 먹는.
왜 하나만 먹었어요?
형아가 구독자 천 명 될 때까지 간식 하나만 준다고 했어요.
라루는 귀여워서 금방 간식 두 개 먹을 수 있을 거예요.
정말요?
오늘 세차는 잘 됐나요?
아니요, 망했어요. 때가 안 지워지길래 철수세미로 밀어버렸어요. <laughs>
요즘 배달 알바도 해요?
네, 근데 너무 오래 걸려요. 가는 집마다 영역 표시해야 되거든요. 본능이라 참을 수가 없네.
요즘 피티 수업 많아요?
아니요, 망했어요. 나보다 회원님들 몸이 더 좋더라고요. 나보고 멸치래요. 나 이래봐도 삼 대 십 치는데.
미용은 잘 되고 있나요?
수전증이 있어서 다 밀어버렸어요. 대머리가 됐죠. <laughs>
마사지 알바는 어때요?
너무 힘들어요. 덩치 큰 시베리안 허스키들만 계속 와요. 이 시베리안들 때문에.
미술관에도 오시나요?
네, 작품들이 정말 감동적이에요. 정말 개 같은 인생이죠? <laughs>
서점은 잘 되고 있나요?
요즘 이가 나서 책을 다 씹어 먹었어요. 시원해요?
대본 가게는 잘 되고 있나요?
빈티지가 유행이라서 이빨로 찢었는데 이제 엉덩이가 다 보이네요. 하하하.
피아노 잘 배우고 있나요?
네, 손을 봐. 내 발이 너무 통통해.
<laughs> 만두 가게의 비결은 무엇입니까?
별거 아니에요. 삼 년 동안 숙성된 맛있는 냄새거든요. 하하하.
편의점에서도 아르바이트를 하시나요?
여기서 일하면 두바이 쿠키를 다 살 수 있어요.
정말 좋아요.
꽃집은 잘 되나요?
최근에 유기농이 좋다고 해서 직접 오줌을 씌웠는데 꽃들이 다 죽었어요.
이삿짐 알바도 해요?
망했절 다리가 짧아서 계단을 못 올라가요. 기자님이 수고 좀 해주세요.
비행기 탈 때 신발 벗는 거 알죠?
저도 그 정도는 알거든요. 저를 개무시하시네요.
왜 혼자 씻어요?
저번에 씻다가 도망갔더니 주인이 혼자 씻으래요. 개후회 중이에요. <laughs>
뭐 하고 있어요?
비트코인이 너무 떨어져서 지금 팔까 고민 중이에요.
많이 피곤해 보이네요?
비트코인 반토막 나서 물 타더니 더 떨어지고 있어요. 개물렸어요. <laughs>